자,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팔 절 모세의 선택이라고 하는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합니다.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 주심을 바라봄이라.
믿음으로 애굽을 떠나 왕의 노함을 무서워하지 아니하고 곧 보이지 아니한 자를 보는 것 같이 하여 참았으며
믿음으로 유월절과 피 뿌리는 예식을 정하였으니 이는 장자를 멸하는 자로 그들을 건드리지 않게 하려 한 것이며.
멸하는 자로 그들을 건드리지 않게 하려
아멘. 자, 우리 모세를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모세는 음, 잘 성장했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그림처럼 모세가 어, 건짐을 받았을 때, 바로의 공주의 건짐을 받았을 때 옆에 따라갔던 누나가 있었습니다. 아마 미리암으로 여겨집니다. 미리암이 따라가면서 공주에게 유모를 구하냐라고 물어보았고 그 유모를 생모를 소개해 주게 되었습니다. 생모를 소개할 때 젖먹이는 기간이 약 만 삼 세까지 이루어지게 되는데 그 삼 세까지 생모가 같이 있으면서 요게벳의 기도라고 하는 우리 찬양이 있듯이 요게벳이 모세를 어, 어떻게 보면 잠재의식이 만 삼 세까지 형성이 된다고 하는데 그 기간 동안 그를 자라게 했습니다. 그러면서 어, 기도해주고 믿음을 그 어린 나이에 부여해 줌으로 말미암아 어렸을 때부터 장성할 때까지 믿음으로 장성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사 절에 보니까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믿음으로 장성한, 어, 모세는 바로의 공주로 칭함을 받게 되었습니다. 왕조가 있었는데요. 마네토라고 하는 서기관이 있었어요. 이집트 서기관인데 이 사람이 어, 언제 사람이냐면, 어, 약 그 삼백 년대 사람이에요. 그 삼백 년대. 왜냐하면 주전 삼백 년, 예수님이 태어나기 전 한 삼백 년대 살았던 사람인데 알렉산더가 이집트를 정복하고 또 페르시아 정복하고 다 정복하고 나서 이게 젊은 나이에 죽어버립니다. 삼십삼 세 정도, 예수님하고 비슷한 나이에 죽어버려요. 그리고 나서 후계자가 없는 거예요. 후계자가 없다 보니까 함께 하였던 젊은 날부터 같이 훈련하고 함께 했던 친구들이자 장군들이 나라를 나눠 가집니다.
그 중에 이 가장 강력했던 힘을 가진 그 장군이 프톨레미라고 하는 장군이었는데, 이 프톨레미가 이집트를 차지합니다. 그리고 이집트를 차지하면서 어, 사람들은 이집트 사람인데 왕은 누가 된 거예요? 헬라 사람이 된 거예요. 근데 헬라에는 지혜를 좋아해요. 지혜. 그래서 지혜를 좋아하니까 이 마네토라고 하는 서기관이 똑똑하거든요. 그래서 자기가 왕이 됐는데 이집트 역사를 모르는 거야. 너 그러면 이집트 역사들, 너희 이 지금 통치를 해야 되는데 이 역사들을 정리를 해라. 이 사람이 얼마나 정리를 잘했는지 지금까지도 그 사람이 정리한 이집트 역사를 쓰고 있고, 이 이집트 역사가 너무 정리가 잘 돼갖고요. 잘 돼갖고 로마 시대 때, 로마 시대 때 로마도 태양력을 썼고 이집트도 태양력을 썼는데, 그레고리 일 세라고 하는 교황이 우리 연도를 좀 정하자. 이 모두 정하는데 뭐 황제 몇 년 몇 년 하지 말고 이제는 확실한 연도를 좀 정하자 할 때 그레고리 일 세가 그러면 어느 역사를 기초할 것이냐 라고 할 때 이집트 역사를 기초를 합니다. 그래서 이집트 역사가 기초된 상태에서 예수님이 태어난 때부터 시작해서 영으로 치자. Before Christ 그리고 After Domini, 그러니까 주님 태어나기 후, 태어나기 전, 요렇게 해갖고 연도를 정해갖고 서기, 서기라고 하는 말 아니라 주전, 주후라고 하는 말을 쓰게 되었죠. 그러니까 그 공헌을 한 게 이집트 역사예요. 그 마네토가 이 정리해 놓은 그 일들을 보니까 이 왕조 중에, 신왕조 중에 십팔 왕조라고 하는 왕조가 나와요. 그래서 이 왕조가 이제 모세 시대 때의 왕조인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특별히 공주 여자가 통치했던 여왕 시대가 나오는데 그게 하셉수트 여왕이라고 하는 여왕이 나옵니다. 이 여왕이 알고 보니 모세를 건진 공주예요. 근데 이 공주가 나중에 여왕까지 돼버려요. 그러니까 모세가 원래는 사십 세 정도까지 되는 기간 동안 남아있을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 왕자들이 부모가 죽고 나서 왕자가 왕이 되면 왕권 다툼이 있을 거 아니에요. 누군가 왕이 되냐, 왕자 중에서. 근데 모세가 될 확률은 거의 적어요. 왜냐하면 물에서 건졌다고 했지만 히브리인의 아들이라는 걸 뭐 소문이 다 나 있을 거예요. 이게 참 무서운 게요. 어, 정치판도 그렇고요. 또 이게 사업판도 그렇고 이, 이런 궁전도 다 마찬가지예요. 서로 자기가 뭔가 오르려면은요, 남을 딛고 올라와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암투가 엄청나게 심해요.
상대방의 흠을 갖다가 뭔가 해야지 올라온다는 거예요. 정치판에서도 요번에 뭐 공천 받는다 그러는데, 공천 받는데 이게 잘 보면 내부 고발자들이 굉장히 많아요. 사람들이 꼬드겨 갖고 내부에서 그 사람의 흠을 해갖고 공천을 못 받게 만드는 그런 일들이 많이 일어나기도 하고, 입찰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입찰할 때도 안 좋은 정보를 갖다가 이 기업은 뭐 하니까 하면 안 돼요 하면 입찰 안 좋은 정보를 또 막 흘려갖고 이 자기가 되려고. 근데 왕은 어떻겠어요? 왕은 더 심해. 그래서요, 로마 시대 때 네로 황제 있잖아요. 네로 황제. 네로 황제가 어, 죽고 나서 죽고 나서 더 이상 어, 가이사의 혈통이 없어져 버려. 서로 너무 죽여버려 갖고 혈통 자체가 없어져 버려. 그래서 예루살렘을 멸망시키려고 와 있던 그 장군이 베스파시안이었는데 졸지에 군대에서 아무도 없으니까 이 베스파시안을 갖다가 황제로 삼자 해갖고 황제가 돼버리는 일들이 발생해요. 그 심지어 또 어떤 일들이냐면 이 쩔뚝발이 글라우디오 황제라고 바울 시대 때 있었던 사람들, 이 사람은 쩔뚝발이에요. 그런데 왕권 다툼이 있으니까 다른 사람들은 다 죽여, 죽여, 서로 다 죽여놓고 이제 남은 사람이 쩔뚝발이밖에 없었던 거예요. 이 사람을 세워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하는 일까지 벌어진 거예요. 그런 의도라면 이 모세는 장성하기까지 왕권 다툼이 있었는데 바로의 공주가 되었고, 그래도 이 공주가 왕, 왕이 되는 바람에 오랫동안 있었고 아들이라 칭함을 받기를 계속적으로 유지할 수 있었던 거예요. 워낙 왕권이 강했으니까요. 그런데 이러한 공주의 아들이다 하는 건 뭡니까? 왕자다. 이 왕권을 가진 왕자다라고 칭함을 받기를 거절했다는 것이죠. 아니, 이 왕자보다 더 좋은 뭔가가 있어야지 거절을 할 거 아니에요. 뭘 위해서 거절했나 봤더니 이십오 절에 보니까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넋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했다. 왕자라 해봤자 뭐 얼마 누리겠습니까? 그리고 또 뭐 혹시 왕이 잘 되면 자기는 죽이지 않고 어디 하나를 떼어줘 갖고 그래서 왕자 역할을 해줄 거 아니에요? 그런데 죄악 그것들은 결국은 모세는 알았던 거예요. 바로가 자기 민족을 죽인 것.
그래서 자기가 떠내려온 것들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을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의 백성이 얼마나 고난받는 것도 보았을 것이고 자기도 그 부분에서 나왔지만 혜택을 받은 사람 중에 하나였다. 그래서 백성들과 함께 고난받는 것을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죄로 인하여 얻는 그런 이 바로의 궁전에서 살아가는 것보다 더 좋아했다. 이십육 절이 좀 애매해요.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라고 얘기합니다. 그리스도는 우리가 착각은 좀 하지 말아야 될 것이, 여기 그리스도는 예수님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그리스도라는 말은 뭡니까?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거죠. 그러니까 모세가 나중에 뭐가 됩니까? 선지자가 되죠. 선지자. 선지자라고 하는 것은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거예요. 메시아라는 뜻을 갖고 있죠. 선지자이자 왕이자 뭐 이 어떻게 보면은 제사장 역할까지 다 한 사람이 바로 모세잖아요. 근데 이 모세가 하나님께 쓰임 받는 자가 되는 것을 의미한 게 이제 그리스도라고 하는 의미로 생각을 하셔야 돼요. 하나님께 쓰임 받는 일꾼으로 쓰임 받는 것이 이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다. 우리가 계속 주장하는 바가 그겁니다. 우리가 가장 큰 보화, 가장 큰 재물을 가지고 있어요. 그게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 모세도 그랬다는 겁니다. 내가 예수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의 직분을 맡게 된 것, 그리스도의 사람이라, 그리스도인이다 라고 하고 직분을 맡게 된 것들이 애굽의 세상의 보화보다, 어떤 큰 재물보다, 어떤 소유물보다 더 중요시 여기는 것. 그리고 우리가 마지막 하나님 나라에서 상 주시는 이인, 영생을 주시는 그분을 바라보는 것, 이것이 내 가장 큰 가치로 여기는 것. 세상에 있는 조그만 잠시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바로 하나님의 상주심을 바라보면서 살아가는 것, 이것이야말로 모세가 갖던 최고의 가치관이었고 우리가 추구해야 될 가치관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렵습니까? 때로는 막막합니까? 왜 그럴까요? 무엇이 우리를 어렵게 만들고 막막하게 만들고 답답하게 만들까요? 혹시 이십육 절 때문에 그러십니까? 나는 어떤 보화보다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더 중요시 여기고 상 주시는 일들을 바라보는 일들 때문에 힘드십니까? 아니면 반대로 보화를 얻고 큰 재물을 얻고 죄악의 나를, 낙을 누리는 것들 때문에 내가 힘듭니까? 그걸 못 누려갖고 답답하고 힘듭니까? 빨리 이 가치관을 바꾸지 아니하면 우리의 수고가 마지막 날에는 헛되고 헛되니 해 아래서 행하는 모든 것이 헛되도다. 솔로몬이 말했던 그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어서 인생에서 참 후회 많은 인생으로 끝낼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은 삼십삼 년 공생애 삼 년 반을 사역했지만 성경 어느 인물보다도 가장 보람있고 의미 있는 삶을 살았던 것은 죄악의 넋을 누리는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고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나는 새도 둥지가 있지만 나는 머리 둘 곳이 없도다 그러면서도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이 땅에서 하늘의 영광을 버리고 고난을 받으면서 섬기는 자가 큰 자다라고 하는 하늘의 상을 바라보면서 만유 위에 뛰어난 이름을 얻기까지 그가 노력했던 모습을 우리는 바라봅니다. 우리도 그 길을 가는 주님의 자녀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모세는 사실은 애굽의 사람들의 모든 지혜를 배워 그의 말과 하는 일에 능한 자가 되어서 나중에 이 일을 위하여 힘쓰다 보니까 그 지도력과 지도력을 가지고 육백만, 육십만을 남자만 육십만을 이끌, 이끌었고 또 그 이 가졌던 그 지식을 가지고 성막을 만드는데 또 그 지식과 그 논리력을 가지고 율법을 완성하는데 놀랍게 쓰이게 된 것을 보게 됩니다. 십자가는 믿지 않는 사람에게 어리석은 것입니다. 교회 생활이 어리석은 거죠. 이렇게 아침마다 시간에 기도를 하고 거기다가 뭐 자기는 열심히 봉사하면서 돈을 왜 내는지 모르겠어. 헌금이라고 돈을 막 내. 이것도 조금 내는 것 같지가 않아. 상당히 많이 내. 그리고 보면은 그 놀러 가는 그 좋은 시간들, 주말을 갖다가 다 교회를 위해서 희생을 해. 이거 세상에 보면 어리석은 일이에요. 그런데 믿는 사람들에게는 이것이 뭐가 되는 거예요? 죄악을 이루는 게 아니라 고난을 받는 것이지만 하나님의 상급이 되는 거예요. 믿는 자들에게는 이것이 쌓이고 쌓여서 보화가 되고 저력이 되고 큰 재물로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처럼 쓰임받게 되는 거죠. 그리고 나서 그는 맨 처음에는 자기의 힘으로 하려고 이 부분들 버리긴 버렸는데 자기 힘으로 뭔가 하려고 하다 하나님께서 그건 아니다 하면서 결국은 쫓겨났습니다.
왕이 죽이려고 하고 또 결국은 왕권 다툼을 하는 왕자가 죽이려고 하고 떠나가 버려요. 사십 년 동안 이제는 하나의 목자로서, 한 늙은이로서 팔십 세까지 되었는데 믿음으로 애굽을 떠나 왕의 노함을 무서워하지 아니하고 다시 돌아오게 된 거예요. 보이지 않는 자를 보이는 것 같이 하여 참았으며 믿음으로 유월절과 피 뿌리는 예식을 정하였다라고 얘기했는데요. 이 과정 중에서 우리가 잘 알듯이 이제 그곳에서 있는 것, 애굽에서 있는 것들이 위험함과 무서함도 알고 떠났습니다. 떠났고 그리고 왕의 노함을 무서워하지 않고 돌아왔습니다. 돌아올 때 마음은 어땠을까요? 이때 하나님이 제발 나 안 됩니다라고 했는데 하나님이 몰아가시는데 그래도 돌아오는 걸 보면 참 대단합니다. 왜? 자기를 죽이려고 했던 사람들이잖아요. 팔십 노인이 돼갖고 와갖고 죽임을 당할 게 뻔한 상황이었어요. 그런데도 거기에 담대히 와갖고 왜 담대히 올 수 있었습니까? 보이지 아니하는 자를 보는 것 같이 했다는 건 뭐냐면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더 두려워했기 때문에 두려워하는 사람 말을 들은 거예요. 만약 바로를 더 두려워했으면 안 갔을 거예요. 그런데 가라고 하는 사람을 더 두려워한 거예요. 하나님을 더 두려워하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순종을 한 겁니다. 우리도 그렇죠. 누가 뭘 해라고 명령을 할 때 한번 생각해서 사업, 일, 일, 직장에서 일하는데 똑같은 과업을 갖다가 이쪽 상사가 주고 이쪽 상사도 줬어요. 만약 똑같이 상무가 이 일을 줬다 생각해 봅시다. 그런데 어느 상무 일을 먼저 해야 될까요? 급한 거예요? 아니요. 내일 먼저 해. 둘 다 내일 먼저 해. 하면서 명령을 내렸어요. 그럼 누구, 누구 일 먼저 하시렵니까? 여기 직장 다니시는 분들. 네. 두려운 사람 먼저 하고. 저 사람 일을 안 하면 큰일 나겠다 하는 사람, 그 사람 일을 따르게 돼 있어요. 힘 있는 사람, 그 사람의 일을 더 먼저 하게 돼 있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 이 세상에서 가장 힘 있는 존재가 누구예요? 하나님이시잖아요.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했잖아요. 그러니까 그분이 원하는 걸 먼저 하는 거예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러면 그걸 먼저 하는 거예요. 그래서 경건의 생활을 먼저 하고 기도하면서 나가는 거예요. 모세가 그렇게 했던 말입니다. 그 광야에서도 먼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그것을 행함으로 말미암아 결국은 장자를 멸하는 이런 예식을 정하고 이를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는 일들을 행하였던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은 사실은 우리 욥기서에서 이 말씀하고 똑같죠. 하나님은 어디에다 가치를 두었어요? 온정경악. 온전하고 정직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악에 떠난 것에 세 번이나 반복을 하면서 욥의 자랑이 바로 이 자랑이 되었어요.
그 뒤에 이렇게 사니까 딸려온 거예요. 딸려온 거. 그게 자녀들도 잘 돼요. 많아요. 삼 절에 소유물도 정말 많아졌어요. 근데 사탄은 어떻게 봤어요? 거꾸로 봅니다. 사탄은, 사탄은 소유물이 이렇게 많으니까, 많으니까 사탄이 말합니다. 욥이 어찌 까닭 없이 하나님을 경외하리까? 주께서 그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물을 울타리로 두름이 아니니까. 사탄의 이 생각과 가치관은 물질이 먼저였어요. 하나님은 방향이 먼저였어요. 여러분, 온전 경악은 이, 이룰 수 없는 겁니다. 누가 하나님 앞에서 온전하고 정직하고 경외하고 악을 떠나는 거예요. 이건 이룰 수 없는 거예요. 그런데 방향의 문제예요. 그렇게 살겠다고 먼저 그 나라와 의를 구하는 삶으로 살아가는 욥이 너무나도 하나님께 보시기에는 대견한 거였어요. 하나님은 그쪽을 방, 바, 향하여 내가 정직하게 살겠다고 바라보는 그 사람을 향하여 하나님은 내가 정직하다, 내가 온전하다 라고 칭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은혜입니다. 은혜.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들의 준 하나의 은혜로운 그 명칭이 바로 온전경악이에요. 그런데 사탄은 상대적인 소유물로 사람을 평가를 합니다. 그리고 그 소유물이 내가 뭘 줄 테니까 너 이거 해. 그럼 교육 방법도 <laughs> 조심해야 됩니다. 너 오늘 내가 만 원 줄 테니까 이거 해. 너 용돈 줄 테니까 이거 해. 이거 사탄이 많이 써먹는 방식이에요. 물론 그게 다 나쁘다는 건 아니지만 원리는 알려주고 얘기를 해야 됩니다. 그런 것들. 내가 너를 사랑하기 때문에 이미 내가 이것을 하는 것에 대해 기뻐하지만 그걸 잘 하고 나면 내가 이걸 줄게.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야 돼요. 그게 조건이 아니라 바로 그쪽으로 향하여 내가 방향을 틀고 일을 하면 내가 너무 기뻐하고 당연히 그 다음에 선물이 들어갈 거야. 대가가 아니라 선물이에요. 대가가 아니라. 그런데 이 선물을 대가라고 생각하는 한 이렇게 열심히 일했으니까 이걸 얻어. 그러면 내 자랑이 돼요. 내 자랑. 하나님 자랑이 되는 게 아니라 내 자랑이 되기 때문에 모세가 바로 이런 부분들을 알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이것을 행합니다. 모세가 팔십 노인에 뭘 해갖고 무슨 얻기를 바랬겠습니까? 그냥 하나님이 하라니까 하나님의 눈으로, 믿음의 눈으로 바라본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바라본 거예요. 죄악의 낙보다 의로운 수모를 당해갖고 차라리 죽는 것이 더 낫겠다 하면서 하늘의 보화를 바라보면서 그냥 선택을 그쪽으로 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기뻐하는 선택, 이 선택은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는 선택이요, 죄악의 낙보다 의로운 수모, 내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고 하늘의 상급을 받는 이 일들에 초점을 맞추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가장 핵심적인 것은 보이는 왕과 세상보다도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여호와 경외, 하나님 경외 신앙으로 우리가 선택하는 매일의 선택이, 이렇게 선택하여 모세처럼 하나님께 쓰임받는 주의 자녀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매일의 선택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선택이 자주 엇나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오늘 모세의 선택을 보면서 믿음의 눈으로 또 죄악의 낙보다는 하늘의 의로운 수모와 고난을 선택하고 주님 왕자로서 누리는 낙보다는 하늘의 상급을 바라보는 주님, 이제 주님과 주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을 받더라도 하늘의 상급을 바라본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오늘도 세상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마음으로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